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코프로 공매도 금지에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죠. 코스닥 백오십 종목들이 평균 십이 퍼센트 역대급으로 상승했는데요. 자, 숏커버링으로 상승이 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예, 공매도 금지 조치로 아침에 이제 어, 갭업을 해서 열 시 오십칠 분에 상한가가 내려오고 난 다음에 나머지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상한가 들어갔다 풀렸다가 오후에 다시 이제 일단 상한가로 마무리됐는데요. 결국 에코프로가 이제 상한가가 들어가면서 전반적인 어떤 이차전지 투심들이 오후장 들어서도 계속 이제 강한 흐름들을 이어갔다라고 보여지죠. 어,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의 어떤, 어, 상한가 잔량 자체가 십사만 팔천 주대고요. 수급으로 좀 살펴보면 오늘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육만 주, 외국계, 외국인, 뭐 기관들 쪽, 개인들은 오히려 이제, 어, 좀 상한가를 가면서 또 이제 매도 물량들도 일정 부분 좀 나오는 흐름을 보였죠. 자, 전반적으로 이제 이 에코프로의 어떤 흐름들 월봉으로 보시게 되면, 어, 사실 이제 올해 십만 원대, 그러니까 작년에 사실은 이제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이 최근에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크게 안 움직인 것 같아도 요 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의 어떤 그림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들이 급성장을, 어, 에코프로 자회사들이 했기 때문에 이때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 이렇게 다섯 배 정도 상승하고 난 다음에, 어, 다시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좀 조정을 받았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초순에 이 가격이 이제 한 오만 원대였거든요. 오만 원대였다가 다시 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고점 부근에 갔다가 한 세 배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내려왔죠. 십만 원대. 그래서 이제 올 초에 십만 원대 어떤 가격이, 어, 칠월 달에 이제, 어, 백오십만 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이전에는 뭐 다섯 배, 세 배 이렇게 갔던 게 오늘, 올해는 열다섯 배 올라갔죠. 예, 보통 이제 우리 천 퍼센트 올라가는 것을 이제 피터 린치가 ten bagger라고 하잖아요. Ten bagger. 아, 그 평생에 이제 ten bagger 종목을 한번 만나면 그분의 자산이 뭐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는데 에코프로가 꿈의 수익률을 준 종목으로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이러한 어떤 부분들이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적단이 분명히 이제 어, 있으면서 이제 작년에는 실적이 굉장히 많이 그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의 어떤 수준 자체가 어, 몇 배 정도로 이제, 어, 있고 다시 이제, 어, 조정을 했는데 그 부분들이 이제 올해, 어, 좀 이제, 어, 포텐이 좀 터졌던 어떤 흐름이라고 좀 볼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죠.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이 키움증권에서 컨센서스에서 기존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 전망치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왜 사라졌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 대비해서 두 배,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세 배 정도 올랐죠. 보통 이제 매출액이 두 배 정도 올라가면 주가는 한 네 배 정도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다섯 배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조정받는 것들은 충분히 어, 매출의 어떤 증가를 보면 이해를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올라갔던 거는 여기에서 보면 또 한 세 배 정도 올라갔죠. 세 배 넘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럼 세 배 정도 올라갔으면 주가는 한 여덟 배 정도 반, 반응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거의 열 배 올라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여덟 배, 열 배 정도가 올라갈 수 있는 포텐셜이 있는데 세 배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다시 십만 원대 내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올해 한 뭐 열다섯 배가 이전에 좀 못 갔던 부분들과 미래 성장을 좀 땡겨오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보면 어, 여기는 지금 사라져 있습니다만 이천이십삼 년 올해 대비해서는 다시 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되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관련되는 부분이 두 배 이상 증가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해 어떤 평균 어떤 가격으로 봐도 다시 또 네 배 이상 증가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평균 가격을 뭐 한 칠십만 원대라고 잡으면 그냥 이제 이 실적들이 계속되고 그냥 그 멀티플을 그렇게 준다고 할 수 있을 때 네 배면 어 칠십만 원대에 네 배면 예, 뭐 한 이백팔십만 원도 나오죠. 근데 이제 그 이거보다 좀 낮추어서 뭐 잡는다라고 하면 평균 수치로 좀 이제 잡으면 요 정도의 흐름이 되는 거고, 뭐 그러니까 여러 어떤 위치에 따라서 이제 목표치 잡는 거는 뭐 다릅니다만 장기 어떤 구간들은 훨씬 더 어 지금 재무제표의 숫자들이 어떻게 잡히냐에 따라서 목표 주가는 어 변동성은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보시게 되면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렇게 주가 조정 받았을 때는 제법 많이 조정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도 어, 급등하고 난 다음에 조정을 어, 이렇게 받았지 않습니까? 그걸 제가 이제 피보나치로 이제 계속 이제 보여드렸는데요. 피보나치 가격에서 일봉을 안 보셔도 이 상승의 흐름이 이렇게 있었으니까 에, 여기 한 백십만 원대 여기 가격이 유지되면 사실 에코프로가 계속 가는 어떤 위치입니다. 아무리 이제 주가가 급등해도 안 빠지면 계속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백십만 원대가 유지가 되면 되는 거, 그게 이제 팔월 달에는 거기를 살짝 살짝 하다가 이제 구월 달에 이제 구월 달, 시월 달에 이렇게 내려와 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강한 어떤 이제 그래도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구간이 이 팔십삼만 원, 칠십칠만 원 뭐 요런 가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어, 의외로 이렇게 조정, 그러니까 지지를 살짝 단기적으로 한 십 퍼센트 보여주고 난 다음에 지지를 못하고 그냥 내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추세 어떤 자리에서 강하게 반등이 안 나오면서 어, 빠졌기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이제 뭐, 어, 이제 뭐 금리라든지 여러 이제 외부적인 요인들, 공매도 이런 것들 때문에 수급 요소로 어, 주가가 빠졌는데, 빠질 때 보면 또 이렇게 거래량이 한참 이제 어, 상반기에 들었던 거래량하고 다르게 거래량 없이 빠지죠. 예. 물론 이제 십일월 달은 이제 아직 날짜 수가 얼마 안 됩니다만, 구월 달, 시, 시, 어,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빠질 때 보면 거래량이 없이 제법 많이 빠진 거예요. 뭐 거래량이 있으면 뭐 터지면서 빠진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이슈고, 그럼 요런 종목들 같으면 제가 많이 빠지면 뭐 칠십 퍼센트, 뭐 작게 그 정도로 생각하면 마-, 제일 많이 빠지면 보통 이제 실적 없이 그냥 올라갔다 이러면 팔, 구십 퍼센트 빠지거든요. 그러면 뭐 칠십 퍼센트가 여기서 보면 한 사십오, 그 다음에 한 육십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육십만 원대가 사실은 이제 육십 퍼센트 라인까지 조정받았기 때문에 뭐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여기가 될지 조금 더 밑에가 될지 여기가 아마 저점 구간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적극적으로 좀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뒤로 이제 일단 어 육십만 원대 기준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구간, 그냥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 어, 구십에서 백 정도의 어떤 라인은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흐름이 될 것이다. 근데 이제 공매도 제도 관련되는 부분들이 내년 유월 달까지 지금 이제 중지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칠월 달에 숏커버링과 같은 어떤 흐름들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러면 숏커버링이 나왔을 때 어떤 주가 흐름들은 어느, 어느 정도였냐면, 이 당시에 이제 숏커버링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의 어떤 흐름이 칠십만 원대에서 백오십만 원, 거의 그러니까 더블 정도 올라갔죠. 단기적으로 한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더블을 치고 이제 급격하게 공매도가 나오면서 어, 팔월 달 조정, 구월 달 하락까지 이제 이어졌는데요. 마찬가지로 이제 숏커버링이 이제 공매도 금지로 어, 되는 흐름으로 간다라고 하면 저 당시에 이제 한 백 퍼센트 올랐으니까 어, 저 기준으로 만약 잡으면 육십만 원대에서 백 퍼센트는 백이십만 원이죠. 예. 여기까지 일단은 맥스라고 전고점을 넘어갔냐 이런 거는 일단은 이제 반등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 결정하거든요. 그걸 이제 피보나치 기준에서 이제 잡으, 잡아보면 세 가지 가격이 이제 중요합니다. 올라갈 때는.
첫 번째 가격이 팔십칠만 원이죠. 그러면 어, 오늘 상한가로 팔십이만 팔천 원이니까 이번 주 이제 팔십칠만 사천칠백 원을 어떻게 관통하느냐, 어떤 식으로 이제 이 가격을 지나가느냐가 이제 다음 자리 이제 백만 원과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 뭐 백오십삼만 원은 넘어갈 수 있나요? 이걸 뭐 만약에 물어보신다고 하면 백삼십사만 원대가 올라가게 되면 가능성이 생깁니다. 일단은 이제 중요한 가격이 이제 팔십칠만 원과 백만 원이거든요. 여기를 얼마나 강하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지지가 되냐에 따라서 이후에 어떤 중기 라인에서의 어떤 가격 흐름은 결정될 건데, 일단 가장 이제 우선시 되는 게 팔십칠만 원대 가격이죠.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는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걸리는 어떤 가격 자체, 오늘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 자체가 구십일만 원이죠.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서 이제 팔십칠만 원대를 지지를 받으면 뭐 백만 원대까지 흐름들도 어 지금 분위기로 보면 연말까지 뭐 공매도 이제 배당 이슈가 있으면 어 거기에 관해서 또 이제 상한 기존의 어떤 물량들에 대한 어떤 숏 커버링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어떤 시기와 어떤 지금 분위기가 형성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상한가가 깨지지 않으면서 오늘 유지를 했고, 이 흐름들이 이제 오션을 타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제 부딪히는 팔십만 원대, 백만 원대 여기를 어떻게 관통하고 이제 지지를 해주느냐. 이전에 이제 추세 라인은 여기에서는 어 단기 반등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지지를 하는 듯 하다가 그냥 음봉으로 음봉으로 내려가서 이제 구월, 시월 달에는 그냥 내려가 버렸거든요. 시월 달에 내려갔던 부분들을 단기간 한 일주일 이내에 그 중간 가격까지는 올라왔는데, 그래서 이제 팔십칠만 원대에서 이 부분에서 이제 저항을 인식하지 않고 그냥 내일 강하게 윗단으로 뭐 구십만 원대 넘겨버리게 되면 오히려 이제 백만 원 부근에서 이제 여기에서 조금 이제 어떤 흐름을 가느냐에 따라서 이전에 좀 고가까지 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좀 이제 다시 또, 어, 단기 어떤 급등, 왜냐하면 저점 대비해서 이제 뭐, 뭐 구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넘-, 넘어가 버리게 되면 저점 부근에서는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까운 어떤 수익이 되면 이제 차익에 관련된 어떤 부분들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 그, 거기에 관련된 어떤 물량들을 거래량이 더 이제 들어오면서 최근에 빠졌을 때 아까 월봉에서 보여드렸듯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감소하면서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이상의 어떤 거래량들을 연초와 같은 거래량을 내면서 이렇게 커버를 하게 된다면, 어, 상당히 이제 중요한 어떤 가격대에 이제, 어, 백만 원대 윗단, 백만 원대에서 이제 상당히 이제 지지를 해주면, 그러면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 가격을 이제 넘-, 넘어가는 어떤 시도 자체를 뭐 연말이라든지 내년 초에도 뭐 할 수 있는 이런 흐름으로 장기적인 어떤 실적들을, 어, 사 분기 실적은 사실은 이제 리튬 가격이 상대적으로 이제 이 분기, 삼 분기 대비해서는 좋은 가격에서 들어오는 어떤 부분이 사 분기 실적이기 때문에 이런 펀더멘탈 개선 가격과 최근에 리튬 가격이 뭐 중국에서도 이제 그 리튬 관련되는 어떤 부분의 가격들이 조금 줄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거래량만 유입된다라고 하면 단기 어떤 강한 반등까지도 좀 나올 수 있는 자리까지 지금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한 일주일 이내에 어, 이 팔십칠만 원대와 백만 원대의 어떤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 관통하는지가 중기 라인에서 굉장히 뭐 중요한 어떤 관점이다, 이렇게 보이죠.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그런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